지금 XRP는 단순한 가격 조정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서 무언가 거대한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에서 벌어진 이상 징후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이더리움을 제치고 2위 자리에 오른 XRP의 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XRP는 한때 소송 이슈로 코인베이스에서 퇴출당했던 코인입니다. 그런 XRP가 지금 코인베이스 매출의 핵심 축이 되었다는 건 이 시장의 수요가 완전히 재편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2023년 XRP는 다시 상장되었고 XRP USD, XRP USDT, XRP EUR 등 다양한 페어들이 하나씩 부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XRP는 코인베이스의 주력 매출원이자 기관 자금의 진입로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마케팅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 뒤에는 월가 자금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와 월가 그리고 리플이 맞물려 XRP를 중심으로 자금 흐름이 형성된 겁니다. 그리고 최근 가장 중요한 신호, 바로 리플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RLUSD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을 관리하는 파트너가 누구냐? 바로 월가입니다. 이건 이제 XRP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미국 기관 자산의 일부가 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이 흐름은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나지 않습니다. ETF 기대감이라는 또 다른 거대한 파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SEC는 지금 XRP가 포함된 두 개의 ETF를 공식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오는 22일까지 의견 수렴을 마치고 그 결과에 따라 제도권 자금의 진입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ETF가 승인되면 어떻게 될까요? 월가 자금은 규제 리스크 없이 제한 없이 XRP에 유입될 수 있게 되고 XRP는 단순한 코인이 아닌 공식 투자 자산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XRP는 거래량이 아닌 구조적으로 2위로 올라섰고 그 배후에는 월가 자금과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있으며 지금은 ETF 승인이라는 제도권 편입의 마지막 단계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XRP가 5,000원까지 급등했다는 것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그 상승이 왜 가능했는가, 그리고 그 구조가 계속 반복될 수 있는가입니다. XRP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왜냐면 이 판은 우연이 아닌 제도권이 설계한 구조적 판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4개월간 이 흐름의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파고들었습니다. 기관 자금이 처음 움직이기 시작한 시점부터 XRP가 급등하기 직전까지 정확히 133일 동안 분석했고 그 과정에서 하나의 명확한 연결고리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감이나 기대가 아니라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조차 아직 인식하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신호였습니다. 이 신호를 읽는 순간 XRP 다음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XRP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면 그 흐름의 다음 코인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 단 한 가지 종목, 그 힌트를 오늘 영상 안에 담았습니다. 작년 수익으로 만족하고 한 발 물러나 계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이번 기회는 뿌리째 흔들 만큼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진짜 수익을 만들고 싶다면, 그리고 이 구조적 기회를 마지막으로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올해 여러분의 투자 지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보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런 기회는 늘 조용히 시작됩니다. 대부분은 다 지나간 후에야 깨닫죠. 그때 왜 난 못 봤을까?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 기회를 미리 보고 움직이는 사람이 있다면 이번엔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XRP는 시작에 불과했고 그 뒤를 이을 단 하나의 종목, 지금 이 자리에서 준비한 사람만이 진짜 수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퍼즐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비트코인의 창시자 나카모토 사토시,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가 세상에 처음 내놓은 가상화폐는 2009년 1월에 세상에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비트코인은 사람들에게 그저 장난감 혹은 가치 없는 디지털 코드일 뿐이었습니다. 아무도 이 작은 디지털 코드가 훗날 전 세계 금융의 판도를 뒤흔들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비트코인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죠. 투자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2024년 가치 없는 쓰레기라 불리던 비트코인은 역사적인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닙니다. 비트코인이 공식적인 투자 자산으로 인정받았다는 강력한 신호였습니다. 그 순간부터 전 세계 기관 자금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몰려들었고 가상자산 시장은 더 이상 투기판이 아닌 하나의 거대한 금융 생태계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내가 2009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때 단돈 100원어치만 비트코인을 샀다면 어떨까? 그 100개가 지금 얼마가 되었을까요? 정답은 무려 82억 원입니다. 불과 몇천 원만 투자했어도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을 기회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이 다시 한번 이런 인생 역전의 기회를 만날 수 있을까요? 내 집 마련, 자녀 교육, 경제적 자유, 이 모든 걸 단번에 바꿔놓을 기회가 앞으로 또 올까요? 올 연말에 이 영상을 다시 보게 된다면 여러분은 두 분류로 나뉘어 있을 겁니다. 그때 왜 이 영상을 믿지 않았을까 하고 후회하는 사람,
그리고 그때 이 영상을 본 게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다고 말하는 사람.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은 바로 비트코인의 아버지 나카모토 사토시가 남긴 마지막 선물, 그리고 그가 만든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다시 역사를 새로 쓰게 될 BRC-20 이야기입니다.
2025년 특별 기획 방송 3부. 이번 편은 평범한 사람들의 통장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는 돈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직장 다니며 힘들게 모은 수백, 수천만 원 투자를 해도 잠깐의 수익만 남기고 다시 오를 종목을 찾기 위해 불안한 시간을 보내는 경험, 잘못 잡으면 몇 달, 몇 년을 불안에 떨며 지내야 하는 상황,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할 BRC-20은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 찾아온 선물 같은 테마입니다. 2025년 반드시 잡아야 할 5가지 초대형 테마 중 오늘은 세 번째, 나카모토 사토시의 특별한 선물 BRC-20 편입니다. 작은 투자금으로도 수십 배, 수백 배, 심지어 수천 배의 수익까지 노려볼 수 있는 인생 역전 테마 BRC-20이 과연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금전 요구나 유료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종목 추천을 빌미로 후원이나 입금 또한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깨끗하고 투명한 방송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준비되셨다면
2025년을 뒤흔들 초대형 테마이자 수십조 원 시장을 열어갈 BRC-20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우리가 BRC-20에 주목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 그 중심에는 바로 비트코인 ETF가 있습니다. ETF라는 단어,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확히 무엇인지 잘 모르는 분들도 많죠. ETF는 쉽게 말해 특정 지수나 자산 가격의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가는 인덱스 펀드입니다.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주식처럼 장중에 HTS나 MTS로 사고팔 수 있습니다. 일반 펀드보다 투자 비용이 저렴하고 상품이 투명하며 소액으로도 분산 투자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주식처럼 언제든 매매가 가능해 환금성이 뛰어나죠. 결론적으로 비트코인 ETF 승인이라는 건 누구나 쉽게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겁니다. 즉, 앞으로 비트코인에 접근하는 투자자와 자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왜 ETF 이야기를 먼저 꺼냈을까요? BRC-20이 비트코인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건 맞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ETF 승인 직전과 직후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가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비트코인은 3,900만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며 전 세계 전문가와 언론들이 한 목소리로 암흑기를 외쳤습니다. 그 여파로 개인 투자자들은 5천만 원 언저리를 횡보하는 비트코인을 외면했고 알트코인 투자도 멈췄습니다. 오히려 현금을 들고 기다리라는 의견이 쏟아졌고 코인 시장은 망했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ETF 승인 이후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비트코인은 순식간에 7천만 원을 넘어 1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때 뭐라도 잡아야 한다는 조급함이 시장을 휩쓸었죠. 비트코인을 놓친 사람들은 알트코인으로 몰렸고 200만 원대였던 이더리움은 순식간에 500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문제는 이런 급등이 시작되면 밑에서 못 잡은 걸 후회하는 순간이 너무 빨리 찾아온다는 겁니다. 하락장에서는
조심해라, 현금을 보유해라는 말만 듣고 있다가
막상 기회가 왔을 땐 이미 다 올라버린 뒤입니다. 그제야
그때 왜 안 샀을까
하는 후회만 남죠. 저도 최근 2달 동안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은 2억, 3억을 간다는데 지금은 뭘 사야 하나요? 뭐라도 잡아야 할 것 같은데 다 올라서 고민됩니다.
맞습니다. 지금은 차트만 보고 단타로 대응할 시기가 아닙니다. 시장의 큰 흐름을 보고 다음 주도권이 넘어갈 테마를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게 바로 BRC-20입니다. 이미 오른 종목은 뒤로 하고 아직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고 섣불리 접근하지 못하는 바로 이 테마에 주목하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기겠죠. BRC-20이 대체 뭐길래 잡아야 하는가? 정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BRC-20은 쉽게 말해 비트코인 위에서 돌아가는 새로운 토큰 표준입니다. 이더리움의 ERC-20이라는 표준이 있듯 비트코인에도 토큰을 만들고 거래할 수 있는 규칙이 생긴 겁니다. 그동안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 가치 저장 수단이라는 역할에 머물렀습니다. smart contract를 활용한 복잡한 애플리케이션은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의 영역이었죠. 그러나 2023년 말 오디널스라는 기술이 등장하며 비트코인에도 데이터를 기록하고 NFT를 만들고 토큰을 발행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 오디널스 기술을 기반으로 탄생한 표준이 바로 BRC-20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이더리움에서 ERC-20이 생기면서 유니스왑, 체인링크, 디파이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성장했던 것처럼 BRC-20 역시 비트코인 위에서 새로운 토큰 경제를 열 기반이 되는 겁니다. 왜 지금 BRC-20이 중요한가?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신뢰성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블록체인입니다. 그 위에서 움직이는 토큰은 보안성과 안정성이 이론적으로 가장 뛰어납니다. 두 번째로 아직 초기 시장입니다. 시가총액이 작은 프로젝트들이 대부분이며 기관 자금은 아직 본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로 ETF 효과입니다. ETF 승인 이후 비트코인 채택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시점에 그 위에서 돌아가는 BRC-20 토큰들도 자연스럽게 주목받게 됩니다. 이 시장은 마치 2017년 이더리움 ICO 초기와 비슷합니다. 그 당시 이더리움 기반 코인을 미리 샀던 사람들은 몇 달, 몇 년 만에 수십 배에서 수백 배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대표적으로 BRC-20의 대표격인 오디널스 토큰은 2023년 초 1달러도 안 했지만 1년 만에 수백 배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그 파생 프로젝트들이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이 완성된 시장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BRC-20은 아직 인프라 단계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개념조차 잘 모릅니다. 하지만 블랙록 같은 기관과 주요 암호화폐 펀드들은 이미 이 시장을 분석 중입니다. 시장은 늘 변화하고 진화합니다. 새로운 혁신이 등장하면 그 흐름은 곧 전 세계의 자본과 기술을 끌어들이며 더 큰 시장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여태까지 시장의 큰 흐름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2020년 전 세계가 주목한 건 DeFi였습니다. 탈중앙화 금융, 이 새로운 개념이 코인 시장을 완전히 뒤흔들었죠. 그리고 2021년 NFT와 메타버스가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누구나 프로필 사진 하나만 바꿔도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처럼 보였던 시기였습니다. 2022년에는 GameFi, Move to Earn이 열풍이었죠. 게임을 하거나 걷기만 해도 돈이 들어오는 말 그대로 새로운 방식의 수익 모델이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그리고 2024년 비트코인 현물 ETF가 드디어 승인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니라 전 세계 기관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본격 진입할 수 있는 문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2025년 시장은 새로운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BRC20입니다. 많은 분들이 올해 벌써 절반이 지났는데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BRC20은 단발성 테마가 아니라 앞으로 2년에서 3년간 시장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초대형 메가트렌드입니다. 비트코인 생태계 안에서 새로운 토큰 경제를 만드는 이 흐름은 올해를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고, 기관 자금과 글로벌 거래소들이 참여하는 순간 그 성장 속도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 될 것입니다. ETF 승인으로 비트코인이 제도권에 들어온 2024년, 그리고 그 위에서 새로운 자산 혁명이 시작되는 2025년, 이 두 흐름을 동시에 이해하고 움직이는 사람만이 다음 사이클에서 웃게 됩니다. 이번 선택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앞으로 10년 여러분의 자산 지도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잠깐 어려운 내용으로 시작해서 지루하셨을 수 있는데요. 이제부터는 훨씬 흥미로운 이야기, 바로 수익과 직결된 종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더리움에서 탄생한 ERC20 표준, 아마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표준을 기반으로 한 토큰들은 지금 업비트만 켜봐도 금방 보실 수 있죠. 엘프, 골렘, 파워레저, 체인링크 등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이름들입니다. 이 종목들이 얼마에 출시됐고 지금까지 얼마나 올랐는지 찾아보면 아마 눈이 휘둥그레질 겁니다. 심지어 후발주자로 등장한 토큰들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상승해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코인 시장을 지켜본 분들이라면 ERC20 테마가 얼마나 큰 수익을 안겨줬는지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ERC20 시장은 이미 너무 커져서 초창기처럼 폭발적인 수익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지금은 누구나 알고 있는 성숙한 시장이 되어버렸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시장에서 최초와 초기를 잡은 사람만이 가장 큰 수익을 가져간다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초기에 위치한 게 바로 BRC20입니다. 이제 막 태어난 표준이죠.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최소 수십 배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문제는 BRC20 종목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수십, 수백 가지가 넘어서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막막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중 단 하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은 나카모토 사토시와 깊은 연관이 있고 비트코인 네트워크 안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비트코인 가격 흐름, 글로벌 경제, 시장 분위기와도 직접적으로 연결된 상징적인 종목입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아직 이 종목을 본격적으로 다루는 유튜버나 전문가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대부분 조용히 개인 매집을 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는 검색으로도 제대로 찾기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 매집세가 점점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길지 않은 시간 안에 큰 폭등을 준비하는 흐름이 보입니다. 해외 보고서에서도 수백 배 상승 가능성을 언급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시청자분들께 아무 조건 없이 공유하려 합니다. 그동안 신청을 망설였던 분들도 이번엔 참여해보시고 받아보신 뒤 판단하시면 됩니다. 다만 종목명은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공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요즘 장세가 회복되면서 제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확인만 거친 뒤 실제로 시청자이신 분들께만 안전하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이 BRC-20 대장주가 될 이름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2025년에 반드시 잡아야 할 수십 배 잠재력을 가진 이 종목 받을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종목명을 영상에서 가린 건 괜히 감추려는 게 아닙니다. 최근 제 영상을 그대로 베껴다가 유료방에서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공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명은 말씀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실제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께만 안전하고 확실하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설문 응답 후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고 안전하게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PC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도 같은 링크가 있으니 클릭하시고 응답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절대 처음부터 큰 돈을 투자하실 필요 없습니다. 단돈 20만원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BRC-20의 종목은 현재 시가총액이 극도로 낮고 최근 한 달 거래량이 5배 이상 늘어난 종목입니다. 이런 시점에 진입해 초기에만 10배, 20배만 먹어도 수익률이 1000%에서 2000%입니다. 그런데 만약 과거의 ERC-20 초창기처럼 시장이 완전히 폭발하고 글로벌 자금이 밀려 들어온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때는 수십 배가 아니라 수백 배 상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이 끝까지 이어진다면 단 20만원 투자로도 향후 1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이 가능합니다. 이건 과거 ERC-20 대박 사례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조건입니다. 2년에서 3년 만에 100배, 500배, 심지어 1000배까지 수익을 올렸습니다. BRC-20은 지금 막 시장이 열리기 시작했고 기관 자금은 아직 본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블랙록을 비롯한 글로벌 자금이 비트코인 ETF를 통해 본격 진입하는 순간 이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기회가 너무 조용합니다. 이런 때가 진짜 억대, 아니 수십억대 자산을 만드는 타이밍입니다. 사전 확보 가능한 물량이 극도로 한정되어 있는 만큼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같은 조건을 만나기 어려울 겁니다. 2025년 마지막 그리고 가장 큰 투자 기회, 그 문이 닫히기 전에 반드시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께 어떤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습니다. 후원이나 입금 요청도 절대 없습니다. 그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혹시 오늘 알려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보신다면 금액이 크지 않아도 좋으니 단 1%만이라도 불우이웃 돕기나 기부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좋은 기운은 나누는 만큼 더 크게 돌아옵니다. 그 기운이 여러분께 더 큰 행운과 수익으로 돌아올 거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투자에 도움될 만한 확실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